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 작명가 장세진입니다. 사주 명리학에서의 식상이라 함은 식신과 상관을 통칭하는 말로 일간의 힘을 빼내고 표출하는 글자에 해당하지요. 본인의 능력을 밖으로 표출하고 표현력이나 능력에 해당하는 것이니까 밥 벌어먹고 살 수 있는 능력을 말하기도 합니다. 직접 재성을 생조해주는 식상이니까 그럴만도 하겠지요. 사주에 식상이 없으면 의견을 표현하는 데 답답함을 느끼게 되며 대인관계가 유연하지 못하고 경직되게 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식신상관의 의미에 이어 흉신인 상관운을 좋게 활용하는 방법을 공유합니다. 먼저 식신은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능력으로 보통 이상의 능력을 가졌지요. 또 솔직하며 육체미가 있고 호기심과 상상력이 뛰어납니다. 식신이 사주원국을 주도하면 보통 전문직이 어울리는데요. 한 분야에 대한 집중력이 뛰어나니까 한꺼번에 여러 일을 못합니다. 대체로 대인관계가 원만하며 예의를 지키는 편인데요. 보수적이고 안정적이며 표현은 보통 이상이고 모방을 통해서 응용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본인의 지식 수준을 과신해서 타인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지요. 대화 능력이 발달했지만 식신이 지나치게 많으면 대화의 질이 떨어지고 말만 많은 사람이 됩니다. 또 식신이 너무 많아 원국에서 기신의 작용을 하고 있으면 실속 없는 속빈 강정이 되고 체력이 고갈되며 여러 분야의 일을 벌이기만 하고 한 분야도 수습하지 못합니다. 상관은 식신과는 다르게 음양이 다른 상태에서 자신의 기운이 빠져나가는 것이지요. 그러기에 식신보다 에너지의 배출이 더 심한데요. 상관은 여러 일을 벌여놓고 이를 동시에 마무리 짓습니다. 또 식신이 모방정신이 강하다면 상관은 모방이 없는 처음부터 본인이 창조합니다. 식신과 또 다른 차이점은 상관은 외향적이면서 대인관계로 자신의 기운을 방출하는데요. 예를 들어 학창시절 자신을 드러내는 방법에 화려한 대인관계 또는 높은 성적이 있다면 대인관계는 상관이고 성적은 식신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언변술이 매우 좋으며 말이 많고 표현력이 좋지요. 당연히 남에게 구속받는 것을 싫어하고 오히려 본인이 타인에게 참견하는 스타일이기도 한데요. 상관이 너무 많으면 자유로움을 넘어 한량처럼 지내기도 합니다. 자기 과신이 심하고 편법에 능하며 쓸데없이 파격적인 것을 추구하기도 하죠. 상관이 기신 역할을 하는 경우에는 반항적인 기질이 있고 하극상의 아이콘이 되기도 합니다. 자신의 말이 상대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것을 잘 알지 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상관이 적절하다면 보통 이상의 총명함, 지혜, 사교성을 가져다 줍니다. 예시된 명조를 보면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은 세운 지지로 상관운이지요. 상관운이면 직장인은 상사와 트러블이 잘 생기는데요. 규정을 어기고 정도를 어기니까 상사의 눈에 많이 거슬리기 때문이고 동료와도 어긋나게 되는데요. 이 역시 자꾸 룰을 어기기 때문입니다. 아랫사람하고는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데요. 이는 아랫사람을 편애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것이 확장되면 불법, 편법, 탈법의 선을 오락가락하니까 잘못하면 송사나 관재의 우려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선을 넘기도 하는데요. 자꾸 무리수를 두고 계획에 없던 일을 하면서 욕심을 부리게 되지요. 또 지나친 행동은 자녀인 시주 해수 정관에서 진의 원진 기문을 일으키는데요. 그래서 자녀가 이상 행동을 보이게 됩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내가 잘 키워주고 용돈 주고 사랑을 주었건만 너는 왜 밖에서 일만 벌이고 부모 속을 썩이느냐고 하겠지만 사실은 집에서 오는 진토 상관 때문에 자녀가 그런 행동을 보이는 것이고 또 나의 주관적인 시각에서 그런 평가를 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원진 기문으로 자녀가 속을 썩이는 것이 아니라 내 사주가 그렇게 만드는 것일 수도 있는데요. 이것은 일반적으로 사주에 휩쓸려 다니는 사람이 겪는 문제이고 사주를 잘 해석하는 사람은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을 미리 예상하고 잘 헤쳐나가든지 아니면 상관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상관을 좋게 활용하는 방법은 진토 상관을 새로운 경험으로 승화시키는 것이지요. 즉, 그동안 안 해본 것들을 도전하고 시도하고 가담을 해보는 것입니다.
원래 상관이 법을 어기기도 하지만 내 고정관념을 극복해내는 작용도 하는데요. 나쁘게 해석하니까 법을 어기는 것이지 좋게 해석하면 주관적이고 고정관념을 깨는 것도 해당합니다. 원래 식상은 재성을 생하지요. 남자에게는 아내를 사랑해주는 방식이고 여자에게는 자녀에게 한없는 사랑을 베푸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식신은 너무 정형화되어 있고 너무 규칙적이고 올바른 모습이어서 식상할 수 있지만 대신에 장점은 꾸준한 사랑의 방식이라는 것인데요. 올해 상관이 들어와 있으니 변칙적인 사랑의 방식을 택하면 될 것입니다. 남자의 경우에 돈으로 보상을 해주는 사랑의 방식인데요. 변칙적으로 큰 금전적인 선물을 하는 방법. 여자의 경우에는 자녀에게 공부만 하라고 하지 말고 올 한 해는 공부 대신에 여행을 하면서 세상 공부를 해보라고 하는 방법은 어떨까요? 사람 사는 게 별게 없고 사주팔자도 별게 없지요. 다 마음먹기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고 내가 하기 나름입니다. 이 명조는 묘월에 태어난 갑신일주 여명인데요. 월시간의 정화 상관이 년지 미토에 근을 두었고 지지는 월일시에 묘신 원진기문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지지의 묘신이 암합을 하고 있는 부분은 매우 부담이 가는 상황이죠. 묘신기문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중요한데요. 지지가 암합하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보통은 안 좋게 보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배우자의 부정을 논할 수 있고 배우자와의 관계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보기도 하지만 우선 사회생활을 잘할 수 있을지를 먼저 봐야 하는데요. 즉 상관을 잘 활용하고 있는지를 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천간의 정화 상관이 운동성이 매우 강하게 나타나지요. 비록 월지에 통근하지 못해 왕하지는 않더라도 미토에 통근하고 생재로 가려 하기 때문인데요. 만일 직장생활을 잘한다면 묘신이라는 원진 기문을 사회생활로서 대신하면 괜찮을 수 있을 겁니다. 여명이기 때문에 출산휴가나 육아휴직을 적절히 활용하고 또 배우자가 나 대신에 집안일을 한다거나 법이나 의료, 공공기관에 다니면 상당히 괜찮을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사회생활의 중단으로 어느 정도 때울 수 있다는 것이지요. 상관이 천간에 두 개씩 있음으로 해서 아무래도 상관 성질이 나올 수는 있는데요. 위 사주로 봐서 한 성격 할 수 있을 것 같고 늘 구설수를 조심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